27,000원.
얼마요?
여기 띠 뗄게요.
슬리퍼 같은 나이도 네, 나이도 나이도 기분 개떡거.
구독, <laughs> 좋아요 눌러주세요.
4달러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개구쟁이 4달러고요. 우리 여러분들 오늘 네, 쇼핑하러 왔습니다. 네, 가족들 이제 엄마, 아빠, 내 거, 네, 이렇게 챙기고 네, 바로 사러 갑시다. Go.
A few moments later.
네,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. 네, 모다아울렛 도착했고요. 네, 여기 모다아울렛 안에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신인.
똑같다.
먹음 넘어도 나이트 나이트 오타쿠. 나이트 나이트 이제 엄마 거 나이트 나이트 엄마 거 샀어요. 네, 여러분들 엄마 거 샀습니다. 얼마요?
49,000원이요.
49,000원.
모다포인트 있어요?
아니, 없습니다. 현금 영수증. 네. 알려주고 가자.
우리 달러 효자네. 우리 달러 효자네.
또 엄마 거 다 떠요. 아빠 거 다 떠요. 나이트 나이트.
14,000원. 달러의 기분, 돈이 날라간다. <laughs> 돈이 날라가요.
100원 안 주셔도 돼요.
돈이 날라가. 돈이 날라가. 달러.
나이트 나이트 나이트. 오늘 flex 좋으셨고.
오늘 flex 하는 소감요?
오늘 flex 소감이요?
예.
예, 지옥말로다가 돈은 진짜 좋은 거예요. 알았어요? 네, 저 좋은 거니까 내가 마토도그로 여러분들도 부탁해도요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개구쟁이 혜원인데요. 오늘 달러형 어머니하고 가족들한테 좀 효도하는 것 같아요. 옷 사드리고 우리 달러형 잘 부탁드릴게요.
딸러형 바보 망창이 메롱. 달러는 바보 멍청입니다. <laughs> 달러 개새끼. 아, 힘들어가지고 덥기도 하고 어지러워서 이러고 있어요. 여러분, 우리 달러형 PM형 혜성이 부탁드릴게요. 달러형 바보 멍청이 똥개. 이만 달러 왔다.